항공 엔진 제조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에 거점을 마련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달 삼십 일 미국 항공 엔진 부품업체 이닥을 삼억 달러에 인수 완료했다고 일 일 밝혔다. 신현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표는 에어로스페이스 사십 년 역사상 최초의 해외 인수 성공 사례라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글로벌 항공 분야 기업으로 도약하는 토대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코네티컷주에 있는 이닥은 제너럴 일렉트릭, 프랫 앤드 휘트니 등 굵직한 항공 엔진 제조사에 납품하고 있다. 주요 부품은 최신 항공 엔진에 들어가는 일체식 로터 블레이드와 케이스 등이다. 직원 수는 약 오백구십 명으로 지난해 매출은 약 일억 오천만 달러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닥 인수와 동시에 백 퍼센트 자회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유에스에이를 출범했다. 업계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이번 인수가 한국 항공 엔진 분야의 지평을 넓힐 것이라고 평가했다. 먼저 글로벌 항공 엔진 제조사인 비엠더블유와 지이 등 글로벌 항공 엔진 제조사 인접에 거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수주 확대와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이닥은 다양한 제품에서 고난도 가공기술을 보유한 만큼 경쟁력 강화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또 향후 국제공동개발 분야에서도 일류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필수 요소인 설계, 개발과 기술 역량을 갖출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알에스피는 항공 엔진 개발부터 사후관리까지 참여하는 것으로 글로벌 엔진 제조사가 신제품을 개발할 때 활용하는 방식이다. 이번 인수는 지난 유월 인수계약 발표 후 삼 개월 만에 마쳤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의 투자 적격성 심사를 신속하게 통과한 게 일정을 앞당긴 이유다. 한국 수출입은행 지원도 한몫했다. 인수 합병 단계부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움직인 수출입은행은 미국 정부 승인에 맞춰 자금 지원도 승인했다. 수출입은행 관계자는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정부가 추진하는 핵심 부품 기술 확보 차원에서 기업의 정책 금융 지원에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이라고 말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항공 엔진 부품 시장은 약 오백사십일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된다. 앞서 한화그룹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항공기 부품, 방위산업 해외 진출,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약 사조 원 투자 계획을 밝혔다. 한화에어로, 롤스로이스 이어 미지에도 항공 엔진 부품 공급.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공일이사오공은 세계 세대 항공기 엔진 제조사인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과 삼억 달러 규모의 첨단 항공기 엔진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팔 일 밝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급하는 부품은 지이의 최신 엔진 지나인엑스에 장착되는 고압 압축기 케이스와 고압 터빈 케이스 등 육 종과 립 엔진에 탑재되는 고압 터빈 케이스류 등 사십 종으로 모두 사십육 종에 이른다. 지나인엑스 엔진 부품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립 엔진 부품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급하게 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이의 최첨단 엔진으로 내년부터 상용화가 기대되는 지나인엑스와 세계적 베스트셀러인 립 엔진 부품을 대규모로 수주해 장기적 사업 확대 가능성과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고 밝혔다. 이어 국내 유일의 항공 엔진 부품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한 창원 사업장뿐만 아니라 지난해부터 가동한 베트남 사업장까지 생산에 참여함으로써 글로벌 제조 경쟁력을 인정받았다고 덧붙였다. 앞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달 초 영국 롤스로이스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사십오 년까지 트렌트 엔진용 터빈 부품을 공급하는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대규모 수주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영국 롤스로이스 더비 사업장에서 제작 중인 트렌트 천 엔진. 이 엔진은 미국 보잉사의 칠백팔십칠 드림라이너에 장착된다. 롤스로이스 제공시 뉴스일 지난 오일 런던 히스로 국제공항에서 세 시간 남짓 달려 도착한 롤스로이스사의 엔진 생산 공장. 영국 중부 더비셔주의 더비시에 위치한 롤스로이스 민간 항공기용 엔진 제작 현장에서는 최첨단 항공 엔진 조립이 한창이다. 롤스로이스는 국내에서는 럭셔리 승용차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해외에서는 미국의 지, 피앤더블유 등과 함께 세계적인 항공기 엔진 제조사로 더 유명하다. 산업혁명 일으킨 공업력 자부심, 보잉, 에어버스 납품 최신 항공 엔진 제작. 천팔백팔십사 년 설립된 롤스로이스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백여 년이 넘는 제조 역사를 갖고 있으며 자동차 제조와는 삼십 년 전부터 별도 사업으로 분리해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비가 오락가락하는 영국 특유의 날씨 속에 도착한 더비 공장. 롤스로이스가 생산했던 디젤 엔진부터 최신 제트 엔진까지 모형이 놓인 전시관 이 층의 반투명 유리가 순식간에 투명 유리로 변하자 축구장 하나는 좋게 들어갈 만한 제작 현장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더비 사업장에서는 보잉, 에어버스 등 세계적인 항공기 제작사들에 납품하기 위한 엔진 제작 공정이 스물네 시간 쉴 새 없이 진행되고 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인 공장 내부에는 작업복을 차려입은 엔지니어들이 둥근 원통 모양의 터빈 몸체에 삼삼오 모여 공정을 진행하고 있었다. 제작 중인 터빈을 다음 공정으로 옮기기 위한 가로 세로의 노란색과 파란색으로 칠해진 기중기 외에는 눈에 띄는 자동화 설비를 찾아볼 수 없다. 정밀한 작업을 요하는 만큼 롤스로이스의 엔진 제작 공정은 백 퍼센트 엔지니어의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영국 롤스로이스 더비 사업장에서 엔지니어들이 트렌트 엑스더블유비 엔진 제작 공정을 진행하고 있다. 롤스로이스 제공시 뉴스 매 공정마다 파란색의 보드에 조립에 필요한 부품이 매달려 있는데 작업자가 부품을 하나하나 떼어내 조립하는 방식이다. 보드에 매달려 있던 부품이 하나둘씩 제품에 더해지는 과정을 진행, 보드에 남은 부품이 하나도 없게 되면 해당 공정도 마무리됐다는 걸 알 수 있는 시스템이다. 롤스로이스 관계자는 항공기 엔진 제작은 십팔 세기 중반 산업혁명을 일으킨 영국의 오랜 공업 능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며 내구성이 강하면서도 매우 섬세한 항공기 엔진 제작을 위해서는 숙련된 엔지니어들의 섬세한 수작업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렇게 하나의 공장에서 동시에 세 개의 엔진을 제작할 수 있는데 엔진 하나가 만들어지는 데에는 십오 일가량이 소요된다. 여기서 일 차적으로 완성된 엔진은 독일, 싱가포르 사업장 등으로 이송돼 마무리 공정을 거쳐 최종 출하된다. 워릭 매튜 롤스로이스 인스톨레이션 사업 총괄부사장은 이곳 더비 생산 공장은 롤스로이스의 가장 큰 엔진 조립 공장으로 최신식 최첨단 엔진인 트렌트를 설계하고 조립 및 테스트까지 진행하는 곳이라며 한국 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제조한 엔진 연소기 케이스, 항공기 엔진 케이스, 내부 구조대 등의 핵심 부품들도 이 엔진에 사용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지난 오일 영국 롤스로이스 더비 사업장에서 워릭 매튜 롤스로이스 인스톨레이션 사업 총괄부사장이 롤스로이스 항공 엔진 사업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롤스로이스 제공시 뉴스일이어 에어버스 에이 삼백삼십에 장착되는 트렌트 칠백 엔진, 보잉사 칠백팔십칠 드림라이너에 들어가는 트렌트 천 엔진은 물론 최신 항공기 에어버스 에이 삼백삼십 네오의 심장과도 같은 트렌트 칠천 엔진도 함께 조립되고 있다고 부연했다. 롤스로이스에서 구조물 트랜스미션 사업 총괄부사장을 맡고 있는 노버트 안테는 최근 글로벌 항공엔진 업계에서 신흥강자로 도약 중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롤스로이스의 미래를 함께할 동반자라며 지난해에는 우리 회사의 수백여 파트너사 중 최고 파트너상을 수상할 만큼 기술력과 품질 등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로 지난 삼십 년 이상 양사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바탕으로 한 제조기술 역량에 대한 신뢰의 결과라고 말했다. 롤스로이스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군수엔진 정비 사업 및 창정비 등에서 협업하기 시작해 삼십오 년간 사업 확대를 거듭해왔다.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롤스로이스사의 최첨단 민항기 엔진인 트렌트 시리즈를 비롯한 여러 엔진에 장착되는 핵심 부품인 케이스류와 모듈 등의 제작을 담당, 사업 규모를 수억 달러 수준까지 키웠다. 톱파이브 공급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 점 이조 원 규모 항공기 엔진 부품 계약. 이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롤스로이스는 약 십억 달러 규모의 최첨단 항공기 엔진 부품 계약을 체결했다. 이는 양사 간 단일 계약 중 가장 큰 규모다. 계약에 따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급하는 엔진 부품은 롤스로이스의 최신식 주력 항공기 엔진인 트렌트 터빈부에 적용되는 핵심 부품 십 종이다. 한화는 엔진 생산 종료 시까지 공급하는 조건으로 우선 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사십오 년까지 이십오 년간 베트남 사업장에서 생산한 부품을 납품할 예정이다. 지난 오일 신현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장과 앤디 크리즐리 롤스로이스 터빈 사업부문장이 영국 더비 사업장에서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다. 롤스로이스 제공 C 뉴스 일 신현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표이사는 최근 인수한 미국 항공엔진 부품 전문 제작 업체 이닥사의 사업점검차 미국 코네티컷에서 머물다 이날 계약을 위해 곧바로 영국으로 날아왔다. 신 대표이사는 앤디 크리즐리 롤스로이스 터빈 사업부문장과 이날 더비 사업장에서 만나 계약서에 서명했다. 신 대표는 롤스로이스의 칠백여 개 부품 공급사 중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신뢰도나 기술력 등에서 톱파이브에 들어간다고 자부한다며 그동안 주로 엔진 케이스 등을 공급했다면 이제 엔진의 핵심인 터빈 부품 사업에 새롭게 진입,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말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 오 년간 롤스로이스, 미국 지와 비엠더블유 등 세계 삼 대 항공 엔진 제작사들과 엔진 부품 장기 공급 계약에 성공하며 수주 금액만 약 백구십팔억 달러에 달하는 항공기 엔진 부품 공급권을 획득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신 대표이사는 이천십오 년 미국 비엠더블유사와의 계약 관계가 기존 단순 엔진 부품 공급 업체에서 알에스피 사업 파트너로 격상된 후 빠르게 사업 규모가 확대되고 있다며 알에스피는 수십 년 이상 지속적인 매출 확대와 장기적인 수익성이 확보되는 사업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글로벌 엔진 부품 전문 제조회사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진입해야 하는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강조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항공기 엔진 검수 현장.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제공 C 뉴스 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말 가동을 시작한 베트남 사업장에 롤스로이스 전용 라인을 구축한다는 계획이다. 이를 위해 지난 시월 사업장 내 제이 공장을 착공했으며 내년 하반기 완공 예정이다. 아울리 미국 이닥 인수를 통해 제품 설계와 개발을 동시에 진행하는 능력을 보유, 롤스로이스의 차세대 항공 엔진에 대한 부품 공급 능력을 갖추는 등 향후 사십 년 이상을 책임질 먹거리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에 발맞춰 한화그룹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항공기 부품 및 방위산업 분야의 해외 진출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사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천구백칠십구 년 가스터빈 엔진 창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에 진출, 이천십팔 년 기준 팔천육백 대 이상의 엔진을 누적 생산한 한국 유일의 가스터빈 제조기업이다. 신 대표이사는 최근 항공 여객 수요와 물동량이 증가로 민간 항공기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글로벌 항공기 엔진 부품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오백사십여억 달러 규모에 이르는 등 연간 육 퍼센트대 성장세를 유지할 전망이라며 롤스로이스와 삼십 년 이상 협력 관계를 이어온 것처럼 지이, 비엠더블유 등 세계 삼 대 엔진 메이커들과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해 글로벌 엔진 시장에서 top tier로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힘줘 말했다.